지금 우리가 만약, 예, 그러니까 이제 건물 소유권이 에이, 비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에이 지분을 이분의 일을 받았다 이 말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건물 나머지 공유자가 비인데 비가 토지 소유권을 갖고 있다 이 말이죠. 네, 네. 그러면 이제 비한테는 어, 이분의 일에 대한 어떤 지료를 부담할 의무가 있는 거고요. 또 반대로 이제 B, 비한테 건물을 왜 혼자 쓰느냐라고 해서 이제 그 부당이득 청구할 수 있는 권리도 있고 이런 거, 이런 거죠. 네, 네. 그래요. 그, 어, 그래서 지료 청구 소송은 최근에 들어왔어요. 예, 예. 그거는 어차피 뭐 저 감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지금 질문 중에 지료 책정은 어느 정도 책정이 되느냐, 이거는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뭐 알 수, 지금 알 수가 없는 거고, 여러 가지로 이제 어, 저 뭐 예를 들면 뭐 시가의 뭐 몇 퍼센트를 주느냐 이렇게는 할 수 없거든요. 그거는. 예, 예, 그렇게 그렇게 책정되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. 지료 지료는 지료 나름대로의 어떤 계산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뭐 저기 감정 통해서 받아보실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리고 또 당연히 뭐 지료 지급 의무는 당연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네, 네. 그러면 지금 비가 우리 상대로 소송했다 이 말이죠. 어, 그럼 우리도 이제 거기서 뭐 반소 같은 걸 하면 되겠네요. 네, 네, 네. 부당이득은 어떻게, 부당이득이라는 게 지금 아직 판결 안 받으셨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상계를 어떻게 해요, 그러니까. 상계를 나름대로 해도 하다 해야 돼, 이제 하려면 뭔가 뭐 나름대로 그 어떤 그 건물에 대한 지료 감정 같은 걸 해서 해서 이제 감정원 절차를 거쳐가지고 거기서 나온 걸 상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막연히 그냥 상계 항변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상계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네, 네. 할 수 있죠. 그러니까. 그러니까 방법은, 방법, 방법은 이제 상대방이 제기한 지료 청구 소송에서 우리가 반소까지 제기할 거냐, 아니면 반소 제기를 안 하고 그냥 상계 항변만 할 거냐, 그 두 가지인데요. 어느 경우라 하더라도, 어느 경우라 하더라도 이제 그 감정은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. 두 개 다. 예, 그렇죠. 어느 게 더 많을 것 같아요? 어느 게 더 많을 것 같아요? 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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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니, 이천에 칠십, 잠깐만, 이천에 칠십이라고 하는 그 인근 그, 저기, 가게 지료라는 게 땅까지 포함된 거 아닙니까? 아니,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요. 그 가게 주인이, 건물 주인이, 가게 건물 주인이 토지 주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? 땅을 배제하고 어떻게 그 임대를 해요? 그러니까 이제 땅하고 건물을 다 포함한 그 사이트를 어 이천에 칠십으로 임대하는 그런 구조가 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거는 건물 따로 토지 따로니까 그렇게 되면 건물에 따른 월세는 얼마 안 되겠죠. 당연히 칠십만 원보다는 못 미치는데 제 말씀은 이제 어 그러니까 구조가 뭐 오래된 건물 갖고 하니까 건, 건물 지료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거든요, 느낌은. 예. 그렇죠. 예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감안해서 이제 큰 플랜을 조금 짜셔야죠, 이제.